가장 하고 싶은 거, 갈비라든가 이렇게 딱딱한 거 마음대로 한번 <laughs> 먹고 싶네요. 어금니가 네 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이제 제가 건설 쪽 그 뭐 공사를 하다 보니까 그 도면을 보고 여러 가지 신경을 쓰다 보니까 갑자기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잇몸이 약해져서 그런가. 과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원인은. 그 뭐 치아가 썩어서 빠진 게 아니고 뭐 당뇨처럼 그렇게 많이 빠져, 빠져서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어요. 식사, 식사나 손님들 만날 때. 제가 이제 건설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하고 대화할 때 발음도 그러고 보이는 면에서 많이 불편했죠. 임플란트 포기했었는데 여기, 여기서 가능하다고 해갖고. 예, 여기서 그 임플란트 수술한 지인이 그 잘한다고 하는 소문 듣고 소개로 왔어요. 뭐 안 아프기도 하고 좀 지인이 이쁘게 해놨더라고요. 아, 틀, 틀 끼고 하니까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맞지도 않고 또, 그, 또 잇몸, 잇몸이 상당히 부담, 부담되게 되더라고요. 식사는. 뭐, 뭐 두 시간이면은 뭐 식사도 가능하다고 하고, 그 치아가 없을 때보다 하고 나면은 그 옛날 모습을 찾아가지 않을까. 가장 하고 싶은 거, 갈비라든가 이렇게 딱딱한 거 마음대로 한번 <laughs> 먹고 싶네요. 편한 점은 없어요. 지금까지도 뭐 사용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만족하고 있어요. 그 씹는 게 좀 부자연스러웠는데 이제 그 깍두기 같은 경우도 마음대로 먹고 하니까 뭐, 뭐 얼굴이 많이 좀 많이 변했다대요. 치아가 없을 때는 좀 많이 나이 먹어 보인다 하더라고. 거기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다고. 수술하기 전보다는 완벽하죠.
안녕하세요. 저희 탑플란트 치과는 숙련된 원장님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디지털 치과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그리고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임플란트 보철, 일반 보철을 추구하고 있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환자분께서도 뭐 저의 기대 이상으로 어, 잘 적응해서 쓰고 계시고, 당일에도 통증이 별로 없었고 다음날부터도 음식물 섭취를 전보다 훨씬 더 만족하다는 모습을 봤을 때 저도 매우 뿌듯했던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틀니를 오랫동안 어, 십 년 이상 사용했던 분들께서 골에 충분한 밀도를 가지지 못한 환자분들께 어, 또 적용할 수 있어서 술자인 면에서 너무 좋고요. 일반적인 경우라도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할 때 이제는 저도 어, 전체적으로 나눠서 식립 아니면 전악, 전악 절개를 하기보다는 구십 퍼센트 이상 환자분만 동의를 하게 된다면 이런 가이드 시스템을 적극 권유를 드리고, 어, 저는 주저하지 않고 풀아치 환자라면 퍼스트 초이스로 풀아치 시스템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